자, 우선 본격적인 내용 전달 전에 똑똑하게 투자하는 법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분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9일 밤에 제 번호로 숫자 5번 문자 남겨주셔가지고요. 제가 다음날 오전에 바로 급등할 만한 코인 추천드렸고, 코인은 썸싱 추천드렸고, 매수 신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진입가 19.3원 이하, 그리고 익절가는 28.5원, 그리고 손절가는 이전 저점이 이탈되는 기준인 17.3원에 이렇게 신호를 드렸는데, 짧은 손절 라인이었기 때문에 수익 볼 거 대비해서 얻을 게 많은 자리였기 때문에 비중은 최대한 들어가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매수 근거 보시게 되면요, 단기 상승 파동의 피보나치 0.618 되돌림 부근에서 매수하여서 이전 큰 하락 파동의 피보나치 618 부근에서 매도하는 전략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단기적으로 상승한 파동이 있어요. 그래서 이 상승 파동에 피보나치 되돌림 0.618 보시게 되면은 정확하게 피보나치 0.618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간 상황입니다. 그래서 해당 부분 좀 자세히 보시게 되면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10월 9일 이 봉이 만들어질 때 번호를 남겨주셨고, 제가 그 다음날에 신호를 드렸기 때문에 19.3원 넉넉하게 매수까지 체결되고 반등이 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대로 이전 큰 하락 파동의 피보나치 0.618 부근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그 부분 보시면요, 이전 크게 하락한 파동의 피보나치 0.618, 이 파동의 피보나치 0.618 부근이에요. 정확하게 또 0.618, 28.5원 부근까지 찍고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은 이 썸싱코인 하나로만 최근에 계좌 대비 50% 정도 단타로 수익을 다들 가져가셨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썸싱뿐만이 아니라 지금 현재 시점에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 계속해서 선별해가지고 저희 소통방에 계속해서 공유해드리고 있고, 실제로 큰 상승폭이 남아있는 코인들 아직까지도 정말 많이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라도 방금 말씀드렸던 이분처럼 앞으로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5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자, 여러분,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제 영상을 포함해서 아무리 그 유튜브에서 코인 영상 보고 하실 필요가 전혀 없는 게, 어차피 이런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예요. 더군다나 이런 단타 자리 같은 경우에는요, 실시간 타점이 중요하기 때문에 웬만하면 저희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하나하나씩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수익까지 챙겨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외에도 코인 뉴스나 시황 같은 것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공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혼자 하시는 분들보다 도움을 많이 받으실 수밖에 없을 겁니다. 다시 차트 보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리스크 없이 수익 볼 수 있는 방법 또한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이오스는 보시는 대로요, 지금까지 약 5년 동안 이전 고점을 뚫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조정을 줄 만큼 줬기도 하고요. 심지어 지금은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특수한 시점이기도 하기 때문에 앞으로 최소한 이런 식의 단기 ABC 파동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심지어 이렇게 단기 ABC 파동이 결국 만들어진다라는 건 앞으로 더 큰 규모의 large A 파동이 완성이 될 거라는 거고, 그럼 다시 B파동 조정 후에 C파동 상승으로 본격적으로 다음 상승장과 겹치면서 이전 최고점 뚫어주는 강력한 상승 파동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오스뿐만이 아니라요, 최근 비트코인 하락으로 인해서 대부분 알트코인들 전부 다 지금 매수하기 좋은 가격대에 와 있는 상황이기도 한데요. 그렇기 때문이라도 요즘에 제가 계속해서 드는 생각이, 여러분 이제 정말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에요. 이제 이 내년을 기점으로요, 비트코인 발행 가능량이 반토막이 난다라는 거는 그 비트코인조차도 앞으로 두 배 이상으로 희귀해지는 순간이 결국 온다라는 건데, 다른 이런 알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그 이상의 급등이 나와주기에 정말 좋은 명분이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한동안은 계속해서 상승장이 나와줄 거고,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잡게 되는 이런 타점은 예전에 했었던 몇 프로 뛰기 단타 타점들과는 정말 비교도 안 될 만큼 기대 수익 자체가 다르다라고 보시면 되고, 사실 우리가 이 가상화폐라는 것조차 몰랐을 때 갑작스럽게 우리 삶에 다가왔었던 이런 저번 상승장의 느낌이 아니라 현재 가상화폐 산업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 만큼 그만큼 그동안 유입되었던 수많은 투자자들이 있었을 텐데요. 즉 그 많은 투자자들의 주목이 되고 있는 시점이 바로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지금 이 시점이기 때문에 이제부터 앞으로 나와주게 될 다음 상승장에서는 당연히 이런 알트코인들 또한 이전 최고점 충분히 넘어가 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오스 같은 경우에도 업비트 역대 최고점이었던 약 25,000원 부근까지만 다시 올라가 주더라도요, 지금 가격에 비하면 대략 33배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내 계좌 대비해서 약 3,000% 이상의 수익을 무난하게 가져갈 자리가 이제 곧 나와줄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자, 근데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어차피 안 할 사람들은 어차피 안 해요. 결국엔 나중에 올라갔을 때, 나중에 다 올라갔을 때 그때서야 비로소 후회하실 분들 분명히 지금 제 방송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도 많이 계실 거예요. 자, 그래도 그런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부터 이렇게 행동하고 실천하고 뭐라도 하려고 하는 저희 같은 사람들이 나중에라도 이렇게 크게 수익으로 보답을 받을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게 주식이나 코인이나 마찬가지지만 어차피 애초에 모두가 다 같이 사이좋게 수익 본다라는 건 불가능한 구조입니다. 죄송하지만 당연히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만 우리처럼 돈을 벌 수 있는 사람이 생길 수 있는 메커니즘이라는 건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적어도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는 특히 저번 상승장을 한 번이라도 경험을 해보셨다라고 한다면 앞으로 다가오는 다음 상승장에서는 똑같은 실수는 반복하지 않으시길 바랄 뿐이고요. 자, 추가적으로 리스크 없이 수익 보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시는 이 사이트가 김프가라는 사이트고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요. 현재 김프가 얼마나 껴있는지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사이트입니다. 이 김프라는 말은 김치 프리미엄이라는 말의 줄임말이고요. 보통은 해외 거래소보다 우리나라 업비트 거래소에서 가격이 더 비쌀 때를 김프가 있다 또는 뭐 김프가 꼈다라고 흔히 말하는데, 다시 말하면은 해외 거래소 포함해서 전 세계 수많은 거래소들이 있을 건데 아무리 같은 코인이라 할지라도 어쩔 수 없이 그 모든 거래소에서 그 코인 가격이 100% 똑같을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즉 결국에는 같은 코인이라도 시세 차익이라는 게 발생한다라는 건데 그 시세 갭을 맞추려면 싼 곳에서 사서 비싼 곳에 갖다 팔게 되면 점점 그 시세가 평준화가 될 텐데 그런 걸 하는 사람들을 김프 매매를 하는 사람이라고 하죠. 지금도 보시게 되면은 비트토렌트라는 코인이 김프가 10%가량 껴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비트겟이라는 해외 거래소에서 이 비트토렌트를 사서 우리나라 업비트 거래소 옮겨서 갖다 팔기만 해도 10%가량 수익이 난다라는 거예요. 즉 1억 원치 사서 김프 매매하면 1,000만 원은 순식간에 번다라는 겁니다. 근데 사실 지금은 아직 그렇게 상승장이 아니라서 이 정도 10%, 뭐 4%이 정도 수익은 해외에서 사서 옮기는 동안 김프가 충분히 빠질 수도 있는 정도이기 때문에 이 정도 김프에서는 김프 매매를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고요. 보통 김프가 많이 껴가지고 뭐 30%, 40%까지도 김프가 낄 때가 많은데 그럴 때마다 저희 소통방에서 제가 한 번씩 말씀드리고 다 같이 김프 매매로 리스크 없이 수익 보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나도 한번 만약 그렇게 대응 받아서 김프 매매 해보고 싶다, 또는 나는 해외 거래소 아이디도 없고 하는 방법도 잘 모른다, 혹은 해외 거래소 아이디는 있는데 정확하게 할 줄 잘 모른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5번 문자 한번 남겨주시면요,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하나하나 상세히 다 알려드리고 있고요. 특히나 김프가 30% 40% 정도 많이 낄 때마다 저희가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보고 있다가 신호도 드리고 하니까 아무래도 도움 많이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니까 웬만하면 저를 구독하고 계신 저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지금 아래 번호로 숫자 5번 문자 남겨주셔서 조금이라도 똑똑하게 수익 보는 사람이 되셨으면 합니다.